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미영입니다. 영어 때문에 또는 문화 때문에 당황했던 적 있으신가요? 저에게도 많은 경험들이 있는데요. 오늘은 제가 10대 때 영어가 서투르고 그리고 문화 차이도 있어서 생겼던 이런 에피소드들을 여러분과 같이 나눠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단어 때문에 생겼던 일인데요. 제가 어렸을 때 식당에 갔어요. 미국 식당에 갔는데 거기 서빙하시는 웨이트레스 분이 저한테 와서 How many in your party? 하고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때 저는 파티라는 단어를 그냥 춤추고 노래하는 파티로만 알았기 때문에 난 파티하러 온 게 아니고 밥 먹으러 왔는데 왜 나한테 이런 질문을 하지? 하고 의아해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파티는 바로 일행이라는 뜻이죠. 그래서 How many in your party? 물으면 당신 일행은 몇 명이에요? 하고 묻는 것입니다. 네, 두 번째 에피소드입니다. 다른 문화 때문에 생겼던 일인데요. 친구 집에 전화를 했어요. 고등학교 때. Hello, may I speak to Brian? 이렇게 물었는데 어머님이 Senior or Junior? 하고 되물으시는 거예요. 그때 저는 제 머릿속에는 Junior 3학년, Senior 4학년, 아, 이 아이가 4학년이니까 Senior이라고 얘기를 해야겠다 해서 Well, senior maybe? 이렇게 대답을 했어요. 그러니까 친구의 아버님이 전화를 받으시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미국에서는 아빠와 아들이 이름이 같은 경우가 있어요. 흔치는 않지만 아빠도 브라이언, 아들도 브라이언이었던 거예요. 유럽에도 이런 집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한국에서는요, 아빠가 김철수인데 아들이 김철수인 경우를 찾아보기 힘들죠. 그래서 이건 문화 때문에 제가 잘 몰랐던 부분을 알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네, 그리고 고등학교 때 CD를 사러 레코드점에 갔었어요. 그때 제가 고등학교 때는 CD를 사서 듣는 게 굉장히 일반적이었거든요. 그래서 그 당시 유명했던 가수 빌리 조엘, 한국에서도 유명합니다. 빌리 조엘이라는 가수가 유명한데요. 미국에서도 그 유명한 레전드 팝 가수 중 한 명이에요. Piano Man이라는 노래가 굉장히 유명하죠. 그래서 이 사람의 CD를 사러 갔는데 Do you have the latest CD by Billy Joel? 하고 저는 자신 있게 물었는데 점원이 저를 보더니 Who? 하고 다시 되묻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더 큰 소리로 자신 있게 CD by Billy Joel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못 알아듣더라고요. 그러더니 한참 있더니 아, Billy Joel 하면서 CD를 가져다 줬어요. 여기서 저의 실수는 한국식 발음 빌리 조엘이라고 한 거죠. 미국식으로는 빌리 조엘이라고 발음을 하는데 그래서 이 발음 차이 때문에 점원이 알아듣지 못했던 거예요. 그때가 바로 제가 발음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달은 계기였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에피소드 하나가 있는데요. 발음 때문에 정말 당황했던 적이 있어요. 제가 여자 고등학교 여고를 나왔는데요. 그 당시 학예를 하게 되면 옆에 있는 남자 고등학교에서 남학생들이 와서 같이 준비를 했었어요. 그 여고에서 아주 짓궂은 친구가 한 명 있었는데 그 친구가 그 남자 학생을 한 명을 따라다니면서 계속 놀리는 거예요. Tom has no peanuts 하하하 하면서 막 놀리고 다녔는데 저는 제가 뭐 땅콩이 없는 게 무슨 큰일일까? 뭐 왜 놀리는 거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 남자 아이가 굉장히 화가 난 얼굴로 That's not true. Stop it. 그만하라고 막 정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전 옆에 있는 친구한테 What's wrong with not having peanuts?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랬더니 친구가 빵 터졌어요. 이게 너무 웃긴다면서. 왜냐면 지금 얘네들이 놀렸던 거는 Tom has no penis. 남자의 성기, penis를 말한 건데 제 귀에는 peanuts로 들렸던 거예요. 땅콩으로 들려서 탐이 땅콩 없는 게 왜 놀림거리지? 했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너무 당황스럽고 좀 창피했던 기억인데요. 지금 지나고 나니까 하나의 재미있는 추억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 실수는 저희 학생들이 많이 하는데요. Island, 섬이죠. 그리고 Ireland, 나라예요. 그리고 아이슬란드, 또 다른 북유럽의 나라, 섬 나라죠. 그런데 이 세 가지를 헷갈려서 학생들이 I'm from a small Iceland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어떤 학생이 한 명 그때 저에게 와서 I'm from a small Iceland라고 얘기를 해서 저는 얘가 북유럽에서 왔나? 했는데 알고 보니까 여기 국내에 있는 작은 섬에서 섬 출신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을 잘못 발음을 해서 아이슬란드를 발음을 했는데 이것은 좀 헷갈리거나 비슷한 단어들의 발음을 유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우리는 모두 실수를 통해서 배우게 됩니다. You learn from your mistakes. 그러니까 실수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나중에 지나고 나면 너무나 재미있는 소중한 추억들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실수를 통해서 배운 것은 절대 까먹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이 실수하시고 많이 배우시고 그리고 자신 있게 도전하시면 좋겠습니다. Okay, thank you. Bye bye. Have a good day.